야, 중1 1단원에 1부터 10까지 소인수분해 한 거 되어 있었는데 기억나니? 1부터 10까지 소인수분해 일단은 다 써. 10. 자, 여기 2 몇 개 있는지 찾아볼게. 앞으로 봐라. 펜 내리고. 선생님하고 머리 같이 써야 된다. 2 여기까지 몇 개? 3개. 여기도 2 하나 있지? 얘 챙기고 4개. 여기 2 몇 개? 3개. 그럼 7개지? 여기도 2 하나 있지? 2 몇 개? 8개. 뭐 이 정도는 암산으로 해도 되잖아. 그 다음 3 몇 개인지 챙길까? 3은 여기 하나, 여기 또 하나지. 여기서 2개. 총 몇 개? 4개지요. 그 다음 5 몇 개입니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치? 그래서 5는 2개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결국은 여기 쓰지 않은 숫자는 뭐밖에 없어? 7밖에 없지. 이 정도로 빨리 할 수 있지? 이거 초등학교 6학년 나랑 소인수 분해할 때 이거 배운단 말이야. 그지? 이렇게 됐어? 근데 이게 지금 루트 안에 있는 거지? 그지? 그럼 결국은 루트 바깥으로 얘를 끌어낼 거야. 밖에 125는 있고 상상해라. 2의 8제곱이 바깥으로 나가면 2의 몇 제곱? 4제곱 해서 16 되잖아? 16. 그 다음에 3의 4제곱은? 3제곱인 9가 되지요. 5제곱은 5가 되지요. 맞습니까? 근데 요 곱하기도 역시 쉽게 하려면은 7만 바깥으로 못 나간 거잖아, 지금. 밖에 다 탈출한 애들 얘야. 너희 125는 누굴 만나면 계산이 쉬워? 8을 만나야지, 8. 125 곱하기 8이 얼만데? 1000. 8을 만나야지. 그럼 여기 8이 있지. 16이 8 곱하기 2지? 그러면 125 곱하기 8은 1000이어서 0 3개 붙일 준비하시고, 그지? 그럼 2, 9, 18. 18에 5배. 아니, 2, 5, 10, 10에 9배. 이렇게 되겠지. 90이지. 그래서 앞에다가 90을 써주면 바깥으로 탈출한 숫자가 9만이라는 뜻이지. 그럼 탈출 못한 아이는 누군데? 7이어서, 에이, 공 하나. 대고가. 9만 루트 7인 거잖아. 맞죠? 이게 몇 자리 수냐라고 하는데 너희 루트 7 연습했잖아. 루트 7은 몇 점 얼마? 2점 얼마지. 3 안 되잖아. 그럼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 부등식에서 출발하지. 오늘 중2가 수업한 거 이거잖아. 부등식. 여기에서 우리는 9만을 곱하면 되지. 그럼 그게 9만 루트 7이잖아. 9만 루트 7인데 이거 9만 곱하면 얼만데? 돈으로 생각해. 9만 원에 2배는 얼마야? 18만이지. 18만이니까 0 4개 붙이지. 얘는 9만의 3배는 27만 원. 27하고 0 4개 붙이지. 맞지? 그럼 얘도 6자리 수고 얘도 6자리 수인데 중간에 낑겼잖아. 그럼 낑긴 놈은 몇 자리 수인데 갑자기? 갑자기 막 4자리 수 되고 5자리 수 돼? 여전히 6자리 수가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6자리 수입니다.
둘 다 0이었어.
충분히 할 수 있겠지? 됐어? 근데 너희 봐봐. 문제가 이거 어려워. 처음 보는 거야. 근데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모의고사나 수능도 같은 거야. 처음 보는 건데 내가 설명하면 알아들어. 그리고 씩 웃어. 근데 내 점수는 40점이고 이러면 안 되잖아. 그지? 혼자 풀 수 있는 힘이 생겨야 돼. 맞은 사람. 나 맞았다. 어, 잘했다. 자연수 MN? 요거 제곱했어? 느낌상 제곱은 하지? 그치. 그 느낌은 와야지. 이거 그대로 두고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하고 하는 건 아니지. 일단 제곱은 해야 됐지. 그리고 굳이 77을 옮겨서 마이너스 77 만들 필요는 없잖아? 그럼 77은 그대로 둬야 된다는 거 알겠지? 그럼 양변을 제곱했으면 얘도 제곱이 돼서 뭐가 됐겠어? m제곱이 됐겠지. 그리고 여기 있는 n제곱이 넘어가면 제곱 빼기 제곱이 되지. 그럼 뭐가 생각나야 돼? 그치. 리듬 타야지. 제곱 빼기 제곱이야. 그럼 뭐? 합차 공식이지. 그래서 합차 공식이 나와. M 더하기 N. 오늘 첫 등원한 윤서 아까 합차 공식 했지, 그지? 그거 응용 문제야. 자, 요 곱해가지고 77인데 여기서 조건 하나 찾아와야 돼. 무슨 조건? 자연수. 이 자연수 아니면 곱해서 77이 너무너무 많잖아. 근데 얘가 또 예를 들어서 77 아니고 70이면 살짝 짜증났겠지만 77은 괜찮잖아. 곱하기로 별로 안 나와. 그지? 이런 게 18이면 완전 욕 나오지? 곱하기 너무 많아. 그지? 근데 77. 봐봐. MN이 자연수인데 M 더하기 N이 커, M 빼기 N이 커. 당연히 더하기가 크지. 그지? 이 더하기 n에서 계속 살찌고 있는 상황이잖아. 이거는 빼기 n에서 살 뺀 거고. 그럼 얘가 크니까 당연히 몇 곱하기 몇이 가능해? 자, 크기 알려줬어? 몇 곱하기 몇이야? 앞에 게 커. 뭐 있어? 77 곱하기 1 가능하지. 또 11 곱하기 7이 가능하지. 거꾸로 하면 안 되지. 앞에 게 커. 그지? M 더하기 n이 커. 됐어? 그러면 이 두 번째 얘 봐봐. 그럼 또 중학교 2학년으로 가잖아. 더해서 11이고 빼서 7이야. 누군지 알고 싶어. 우리는 이걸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그만이지. 더하면 얼마야? 2m은 18이지. m은 얼마? 9 나오지. 맞지? 그럼 9 더하기 2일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m은 9, n은 2. 한 세트 나오지? 야, 1번은 굳이 이거 연립해야 되겠니? 더해서 77이고 빼서 1이니까 1 차이라는 두 수지. 그럼 30. 그치, 39하고 38이지 뭐. 39를 먼저 적어야 되는데. 그지? 요렇게지. 됩니까? 1번, 2번 이외에는 없다는 거 알고 있지요? 왜? 77의 약수가 얘네들밖에 없잖아. 그래서 여기다 막 18 이런 거 안 준단 말이야. 18 약수 너무 많으니까. 오케이. 요거 맞으신 분 두 세트 다 나온 사람. 오, 나왔어? 잘했어? 요것만 구하더라. 이것도 필기. 못 알아듣는 거 없지요?
3번은 중2 때 순환소수 했을 때 C단계에서 요 문제가 똑같은 게 있었어. 그래서 중2 때 이미 풀어줬다. 근데 요게 중3 때도 나올 수 있다는 거야. 볼게. 순환소수 문제야, 그지? 자, 얘 분모 얼마입니까? 90. 전체 102에서 순환되는 거 가리고 빼면 되지, 그지? 102에서 뭘 뺀다? 10을 빼지. 그러면은 92 곱하기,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AB가 서로 소인. 양변 제곱하면서 루트 없애버릴게. 9분의 2잖아. 양변 제곱하면 81분의 4지? 됐지요? 약분 들어갈게. 4의 배수잖아, 요 녀석이. 얼마? 23. 23은 소수네. 맞지? 9의 배수잖아. 9 10번, 9 몇 번? 9번이지? 그러면 23a 라고 써버릴게. 23a. 양변에 10b를 곱할 수 있지? 그지? 양변에 10b를 곱하면 9분의 10b가 되네. 9를 또 처리해줄까? 9도 곱할게. 이거 지금 여기서 서로 약분되는 거 없이 전부 다 약분된 거 맞지? 9 곱하면 얘가 23이 뭘로 바뀌어? 207. 야, 이거 다 약분이 끝났으니까 207하고 10하고 서로 소관계 맞지? 그러면 결국 이게 서로 같으려면 A는 뭐가 돼야 돼? 10이 되고 B는 뭐가 돼야 돼? 207이 돼줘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10에서 누굴 빼라? 207을 빼라고 명령을 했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197이 되겠죠. 됩니까? 약분만 잘해주면 돼. 또 4번 할게. 이게 네 문제 중에 이게 제일 쉬워. 한번 볼게. 뭐 예상을 뒤엎고 이런 걸 내신에 내도 되지. 안 될 건 없지. 연립방정식이니까 둘 중에 x, y 중에 하나를 없애면 되지. 그치? 그럼 예를 들어서 나는 x를 지금 좀 없애고 싶어. 그러면 루트 2x, 루트 3x 된 상태에서 계수를 뭘로 맞춰야 돼? 루트 6으로 맞춰야지. 이 생각을 못 한다고? 어? 야, 이거 루트 6으로 해야지. 그럼 첫 번째 식, 요 1번식에다가 뭐 곱하는 거야? 루트 3. 루트 3 곱하면 3y고 미쳐가지고 1 쓰면 안 되겠지? 루트 3 곱했잖아. 얼마? 루트 3. 지금 우리 x 계수 맞추고 있거든. 그러면은 2번식에는 뭐 곱하는 거야? 루트 2 곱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맞지? 연립방정식의 기본이 뭔데? 계수 하나 똑같이 맞춰가지고 제거하면 되잖아? 그럼 더해 빼. 빼. 이거 빼. 빼면 몇 y? 5y. 5y는 빼. 루트 3 빼기 루트 2 되겠지? 그리고 이제 뭐로 나눠주면 되는데? 5로 나눠주면 되니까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 y값 나왔잖아. 연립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했으니까 y 나왔으면 뭐 하면 돼? x 쓰면 되지? 그지? 아, 이거 대입하라고? 싫은데? <laughs> 이거 대입해서 x 구하기는 싫어. 싫어. 그럼 이제 다시 뭐 해야 돼?
똑같이 한 판 더 하겠다, 나 같으면. 당연히 이거 뭘로 맞추면 되는데? 루트 6. 그럼 이거 루트 6 만들려면 이거 위에 뭐 곱하면 돼? 루트 2. 2y 더하기 루트 6y. 루트 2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겠다. 2x. 그래. 이것도 뭐 곱해? 루트 3. 루트 3 곱하면 3x 빼기 루트 6y. 루트 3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암산해라. 이제 이거 뺄 거야, 더할 거야? 더하기 하겠지, 더하기. 더하기 할 거니까 요거 대신에 얘는 루트 3 더하기 루트 2 되겠지? 그냥 여기 좀 이렇게 운율 맞춰주려고 루트 3 먼저 썼어. 그리고 당연히 얘는 분모 역시 얼마겠어? 5라는 거 눈에 보이지요? 이렇게 하면 끝이지. 여기 연립방정식 푼 거지. 됐지? 어렵지 않지? 응.